집사람이가 하고 있네. 이 차는 한국 오돈 가고차를 가져와 가지고 이걸 다 만드는 거예요. 뒤에 뭐, 지훈아, 비는 많이 있다, 아직. 뒤에. 어. 어? 아, 그럼 몇 대 들어갔는지 나중에 이제 하나 주고. 번호 적어야 될 건데, 차 번호. 차 안 적어도 된다고. 차 번호 본래 적는다, 이가. 저희 처갓집, 이게 집 길이가 뒤쪽으로 팔십 미터인가 그렇거든요. 앞전에 여기가 집안이 좀 낮았어요. 흙을 엄청 많이 갖다 놓아요. 화장실은 맨 마지막에 해야 될 겁니다. 지금 화장실 쓸 게 없는데. 그건 나중에 하고. 아직 뒤쪽으로 지금 또 더 해야 되거든요. 야, 아슬아슬합니다, 이거. 어이구, 씨. 집사람이가 하고 있네. 앉아가 딱 있더라. 참, 오늘 어디까지 해? 여기만.
네, 여기 해, 여기 해요.
여기. 오늘 여기하고 저 뒤하고
네, 네, 오늘 다 해서 나 나중에 한 번, 한 번 더요.
한 번 더.
땅, 네, 한 번 더, 땅, 에, 여기 더.
아, 내려가면은 한 번 더 해야 되네.
네.
화장실, 뭐 샤워실 이것도 지금 바로 빼버리네요. 음, 화장실이 없는데. 저 뒤에도 지금 흙을 붓고 있습니다. 지금.
이 차는 한국 오 톤 가고차를 가져와 가지고 이걸 다 만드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은 이거 막 다 이거 짐대도 다 용접으로 다 만드는 겁니다. 한 십 톤 이상 실립니다. 안에도 다 만드는 거예요. 어이구. 많이 부었네, 많이 했네.
네, 백, 어, 십오 살.
백십오.
네.
어. 아, 많이 갖다 붓네. 지금 이게 오 톤짜리지만은 실린 거는 거의 한 십 톤입니다. 짐대가 엄청 높거든요, 이게. 한국 그 오 톤짜리하고는 좀 다릅니다, 이게.
어.
오늘, 오늘 다 못하겠는데.
아, 나게 하나 더.
하나 더 하면 끝이야.
네.
어,
나중에, 어, 오십사 더요.
어. 또 이렇게 또 해놓으니까 좀 반듯하네요. 아까는 막 엉망이던데 좀 반듯하게 지금 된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화장실이 없어서 지금 이리 돼버렸습니다. <laughs> 뒤에 뭐, 지훈아, 비누 많이 있다, 아직, 뒤에. 어. 어.
지금 우리 신랑이 샤워하고 있는데요. 좀 가까이로 가볼까요?
어, 조금 날씨만 좀 좋아지면은 손님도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이게 영업 안 한 지가 좀 돼서 갑자기 문을 열어서 그런지 많이는 안 들어와도 그래도 아침부터 꾸준하게 지금 차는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밥 먹고 있어요. 저희는 이제 가려고요. 아유, 처남 고생 많습니다. 열심히 해요, 열심히 해요. 예, 여기 오토바이 닦고.
왜 바지 한국 사람이 부드럽게 있잖아. 안 좋은데.
뭐 찾노? 아, 바지? 어떤 바지?
성격 방바지 한국 사고 부드러운 거.
어, 있으면 나중에 보내면 되지. 어.
바지 좋아해서.
어.
부드러워서.
아, 또 고기,
남편 그
고기 비싼 건데.
팔불 너 팔불.
그렇지. 오늘 제가 보니까 가건물 형태로 잠깐 기둥만 세워가지고 이렇게 집을 좀 지을 모양입니다. 아, 저도 뭐 물어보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 모래도 좀 갖다 놓고 이랬네. 저희는 이제 프로펜으로 가야 됩니다.